안녕하세요, 핫플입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호치민 1군에 위치해 있는 풀문 이발소입니다. 풀문 이발소 같은 경우는 보스 이발소, 제이드 007 이발소와 같이 그 길에 있는데 위치성과 접근성이 편리해서 손님들이 찾아오기 좀 편리한 곳 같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베트남 사람이긴 하지만 안내 직원이 한국말도 곧잘 해서 소통하시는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안내 직원이 엄청 미인입니다. 저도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풀문 이발소 같은 경우는 손님에 대한 배려심이 조금 보이는 업소 같아요. 지금 보이는 게 족욕실인데 저기 검정색 기기가 보이죠? 저게 바로 신발 살균기예요. 그래서 어디 이발소를 가도 저 기계가 좀 보기 흔치가 않은데 풀문 이발소 같은 경우는 저게 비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님에 대한 배려심이 좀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내부 시설이나 금액적인 부분은 이발소가 거의 비슷해서 따로 설명드리진 않고, 풀문 이발소를 처음에 방문했을 때 좀 이 베드도 엄청 안락하고 시설 부분에서도 좀 깔끔했습니다. 풀문 이발소 같은 경우는 베트남 사장님이라 예약이 좀 힘들 것 같은데 저를 통해서 예약하시면 제가 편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풀문 이발소의 예약 문의나 궁금한 점은 저희 핫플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아무 연락처나 연락을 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호치민 1군에 위치해 있는 풀문 이발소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